눈 건강을 위협하는 컴퓨터, 티비, 스마트폰. 그래서 우린 눈 건강을 위해 많은 노력을 하고 있죠. 하지만 그거 아세요? 이미 눈 속에는 눈 건강을 지키는 존재 황반색소가 있다는 사실. 이 황반색소의 주성분이 바로 루테인입니다. 루테인은 이십 대부터 점점 감소하지만 스스로 생성할 수 없기에 미리미리 채워줘야 하죠. 이것이 현대인을 위한 루테인이 필요한 이유입니다. 루테인의 보고 마리골드꽃. 마리골드꽃은 루테인의 자연 형태인 루테인 에스테르가 훨씬 풍부해 눈 건강에 좋은 원재료였죠. 특히 뉴트리라이트는 과학적인 seed filtering 시스템으로 마리골드의 씨앗을 엄선했습니다. 그렇게 엄선된 마리골드를 최고기온 이십오 도 이하의 유일한 사막, 페루 한랭 사막 근처 농장에 심어 재배했죠. 또한 더 순도 높은 루테인을 얻기 위해 기계를 사용하지 않고 오직 마리골드의 꽃만을 일일이 손으로 수확했습니다. 발아에서 재배, 가공까지 엄격하게 관리하여 완성한 뉴트리라이트 비전 아이디. 자연유래 루테인으로 평생 눈 건강을 지키세요.
뉴트리라이트.